안녕하세요. chunchunhi 전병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첫 표적, 즉 첫 기적을 일으키신 후 마리아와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가시어서 거기에 오래 유하지 않으셨다는 데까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었습니다. 가버나움에 잠시 머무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어서 공생애 삼 년 동안의 첫 유월절 후 팔 개월 동안 예루살렘에 머무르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하시는 일도 하시었고, 또 회당에 들려서 말씀도 전파하시었고, 니고데모와 함께 천국에 대한 이야기도 나눌 수가 있는 귀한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그러는 과정에 세례 요한이 투옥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는 길에 사마리아에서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 천국 복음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시 나눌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향인 나사렛으로 돌아와 회당에서 이사야의 글을 읽으시며 말씀을 전하였으나 그들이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씀을 들으면서 다 기이하게 여기면서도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하며 받아들이려 하지를 않자 유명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는 일은 없느니라 하고요. 그리하여 나사렛을 떠나 다시 가버나움으로 오시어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쳐주시더니 그 소문이 온 수야에 퍼지게 되어 온갖 병자들, 고통당하는 사람들, 귀신 들린 자들, 간질하는 자들, 중풍 걸린 자들이 찾아오매 고쳐주시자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들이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권능을 행하시었으나 가버나움 사람들도 예수의 권능을 믿지 않기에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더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며 저주를 받게까지도 되었던 것입니다. 삼 년의 공생애 동안 시간적으로 보면은 세 번에 걸쳐서 예루살렘과 갈릴리를 오가시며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기록을 따라오다 보면은 갈릴리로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갔다가 또 다시 갈릴리로 왔다가 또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는 일들이 될 것 같기에 앞으로 이 회에 걸쳐서 먼저 갈릴리 주변에서 있었던 일들을 함께 이야기를 나눈 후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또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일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이제 가버나움의 흔적을 보기에 앞서 그 모든 사역과 기적이 이루어진 갈릴리 호수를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는 히브리어로 둥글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현재의 이스라엘 북부를 가리키는 지역의 지명입니다. 그 지역의 동쪽 경계는 골란 고원이 되어 시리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서편에 둥그런 모양의 호수가 있어 우리에게는 갈릴리 호수로 더 잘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긴네렛 바다라 불리기도 하고 게네사렛 호수라고 기록되기도 하고 또는 갈릴리 바다, 디베리아 바다라 불리는가 하면 그저 단순히 바다 또는 호수라 불리는 갈릴리 호수를 정확하게 말하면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팔레스타인 북부에 있는 담수호입니다. 남북으로는 이십일 킬로미터, 동서로는 가장 폭이 넓은 곳이라야 십삼 킬로미터로 면적은 이곳 온타리오에 있는 레이크 심코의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호수로 물이 많을 때라야 백육십육 입방 킬로미터인데 수면은 지중해면보다도 이백십이 미터나 더 낮습니다. 수심은 오십 미터를 넘지 못하는 작은 호수로 물에는 염분이 있어 그냥은 관개용수로도 사용할 수가 없으니 바다라는 말도 일리가 있는 갈릴리 호수인 셈이죠. 그래도 이 갈릴리 호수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제일 큰 호수로 귀중한 수자원의 보고인 것입니다. 헬몬산에서 발원하여 호수의 북쪽으로 흘러들어오는 짧은 강도 요단강이요, 남쪽에서 흘러나와 사해로 들어가는 긴 강도 요단강이기에 두 개의 요단강을 거느린 갈릴리 호수가 예수님께서 사역하시었던 주 무대였기에 호반에는 전도 활동의 본거지로 삼으셨던 가버나움을 비롯하여 타브가, 막달라, 고라신, 디베랴 등의 여러 성읍들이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이 성읍들의 여러 기념교회들이 지어졌지만 정부의 시책 때문인지 전체적인 개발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에 호수 주변의 경관은 예수님 시대나 오늘이나 크게 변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고기잡이가 주업이라 호수에 익숙했던 제자들마저 배를 타고 건너다 풍랑을 만나 두려움에 떨도록 하였던 큰 풍랑이 이는 갈릴리 바다. 예수님이 꾸짖음에 잔잔히 순종하던 풍랑의 바다 갈릴리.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며 제자들에게 평온함을 갖게 한 갈릴리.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무리에게 가르치신 씨 뿌리는 비유와 그 밖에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신 것도, 고기 입에서 돈 한 세겔을 얻은 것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것도 모두 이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하여 이루어진 일들이었습니다. 또 부활하신 후 이른 아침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며 고기를 잡게 해 주신 곳도, 생선을 구워 놓으시며 제자들에게 다가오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며 내 어린 양을 먹이라는 부탁을 하신 것도 바로 이 호반이었던 것입니다. 호반의 여러 어촌들 중 가버나움은 오래전부터 남서쪽의 애굽으로부터 동북쪽의 시리아의 다메섹을 거쳐 멀리 로마에까지 이어지는 중요한 해안길 비아 마리사가 통과하기에 갈릴리 호수 주변에서는 아마도 큰 마을 중에 하나였었다고 고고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가버나움 회당에서 북동쪽으로 약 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된 로마 시대의 이정표 비아 마리사를 나타내는 도로 표지판이 발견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할 당시에도 상업과 어업의 중심지로 약 천오백 명의 어부들이 고기를 잡던 어항이었다고 하니 가버나움에서 일어났던 일들은 작은 갈릴리 호반의 여러 마을로 그날 저녁이면 다 퍼지게 되는 소문의 진원지이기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시기에도 안성맞춤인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께서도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갈릴리 지역을 다니시며 회당에서 천국을 가르치시고 기적을 베푸셨습니다마는 가버나움 사람들도 예수의 권능을 믿지 않았기에 후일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며 이곳을 떠나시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정기적으로 복음을 전하셨던 가버나움에는 예수님 당시 있었던 회당의 유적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세계 도처에 남아있는 유대교 회당들 중에서는 가장 오래된 회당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남아있는 회당의 아랫부분은 검은색 현무암으로 지어진 터 위에 새로운 건물이 지어졌던 흔적을 보게 됩니다. 고고학자들은 아래 부분의 검은색 터가 예수님 당시의 회당이었다고 합니다. 이 회당에서 로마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기에 아마도 그 백부장이 회당을 새로 짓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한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그마저 지진으로 다 부서진 것을 서기 이백 년경에 다시 지어진 회당에 남은 모습이 지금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또 예수님은 여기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으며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이곳의 세관에 앉아있던 세리인 마태가 예수님을 따르기도 하였지요. 오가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의 사람들이 몰려드는 도시였기에 이곳에서 일어난 사건들은 곧 배를 타고 온 갈릴리에 퍼질 수가 있었고 또 그 도로를 통하여 멀리 전파될 수가 있는 선교 활동을 하기에는 딱 적합한 곳이기도 하였습니다. 회당 옆에는 벳세이다 출신의 베드로가 가버나움으로 옮겨와 살았다고 추정되는 곳에 지은 베드로 집 기념 교회가 있습니다. 집터 위에는 주후 오 세기경에 팔각형 교회가 세워졌었으나 지금은 프란체스코 수도회에서 현대적인 설계로 지으며 바닥을 유리로 하여 그 아래로 베드로의 집터를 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이곳에서 고쳐주셨습니다. 열병을 우리말로 하면 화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벳세이다 출신의 어부 시몬이 더 큰 도시인 가버나움 처녀에게 장가들어 이곳에 와서 어부로 생계를 유지해오던 터에 예수님을 만나 부인과 집안을 다 내팽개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게 되었으니 그 장모가 화병이 나는 거야 어쩜 당연한 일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장모도 예수님을 만난 후 열병은 깨끗이 나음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 옆으로 베드로 수위권 교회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 후에 결국 남은 열한 명의 제자들도 허탈스러운 마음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자 일곱 명의 제자들은 다시 어부로 갈릴리 호수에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모두가 주를 버려도 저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절대로요. 라고 말한 후 곧 이어 세 번씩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베드로를 중심으로 이들과 함께 고기를 잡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 다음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부터 성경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마는 그 이야기를 다 하려면 또 한 회가 되겠기에 오늘은 그 중에서 의문나는 한 대목, 즉 칠 절을 그대로 옮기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칠 절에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이 칠 절의 말씀을 자세히 보시다 보면은 의문이 생기지 않으십니까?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바다 위의 배 안에서 벗고 있던 겉옷을 다시 입고 바다로 뛰어내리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입고 있던 겉옷을 벗고 뛰어들어야 헤엄이라도 제대로 칠 수 있는 게 인간의 육체 구조이니 말입니다. 전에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에 보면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보고 물에 뛰어내려 잘 걸어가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 허우적거릴 때 주님이 구해준 경험이 있는 베드로였지만 지금은 거저 빨리 주님께로 가기 위한 일념으로 겉옷을 두르고 오십 칸이나 되는 호수 위를 뛰어서 가려는 무의식적인 행동이었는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무사히 주님께로 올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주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그로 하여금 물 위를 뛰어올 수 있게 하여 주신 것이라고 믿어야겠지요. 그 거리가 원문에는 이백 페퀴스, 요즘 사용하는 단위로는 약 구십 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어지는 팔 절에서부터 보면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이렇게 주님의 식탁에서 준비되었고 또 아침 식사가 끝이 났습니다. 그 숯불이 있었던 바로 그 자리에 있던 바위를 멘사 크리스티, 즉 주님의 식탁이라 부르며 사 세기에 교회가 지어졌었지만 천이백육십삼 년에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현재의 건물은 천구백삼십삼 년 프란치스코회에서 사 세기 초에 있었던 교회의 일부를 중앙제대 맞은편에 있는 내벽으로 사용하여 새로 건설한 교회입니다.
갈릴리 호반에는 베드로 물고기라는 이름으로 많은 순례자들에게 점심을 팔며 호황을 누리는 식당들이 여럿 있습니다. 우리를 인솔하신 가이드가 우리를 데리고 간 곳은 한 삼사백 명은 좋게 앉을 수 있는 큰 식당이었습니다. 벌써 관광버스들이 여러 대 파킹장에 서 있었습니다. 차례를 기다리며 들어가 앉으니 메뉴는 베드로 물고기라고 부르는 갈릴리 호수에서 잡히는 도미 비슷하게 생긴 갈릴리 역돔 한 가지뿐이랍니다. 갈릴리 호수에는 이십여 종의 물고기가 서식하는데 그 가운데 식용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세 가지 종류밖에 없다고 합니다. 허기사 베드로가 생업으로 고기를 잡던 그 갈릴리에 왔는데 베드로 물고기라 이름 붙여진 생선을 한번 안 먹고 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많은 관광객, 아니 순례객들에게 다 충당할 수가 없어 지금은 양식으로 키운 물고기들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참을 기다리니 스테인레스 접시 위에 튀겨진 생선 한 마리가 쪼개진 레몬으로 장식된 채 나왔습니다. 생선을 입에도 안 대던 개띠인 나도 어쩔 수 없이 먹어보았지요. 다른 것이 없기도 하였지만 과연 베드로 물고기 맛이 어떤지 보기 위해서 말입니다. 정성이 들어간 생선 튀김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허기사 그 많은 사람들을, 그것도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에게 한꺼번에 내어오려니 어련하겠습니까? 손가락을 쪽쪽 소리나게 빨며 맛있게 먹는 고양이 띠들은 참 좋겠더군요. 허나 내겐 결국 누군가가 발상해낸 기가 막힌 상혼이 붙인 이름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베드로라는 이름을 가진 생선에게는 좀 미안한 느낌이 들었지만 그 옛날 해변에서 바위 위에 모닥불을 지펴놓고 생선을 구워주시던 주님의 손길이 그리워 먼저 일어나 해변으로 나와보니 잔잔한 물결에 물새들이 발을 적시며 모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베드로 고기로 점심을 먹은 후 가버나움에서 배를 타고 디베랴로 가는 동안 배 위에서 예배를 드리고 가나의 기념품 상점에서 사온 포도주로 성찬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일행 중에 여섯 분의 목사님이 계셔서 배창과 분병을 하는 동안 우리의 성찬을 도우려는 듯 바람 한 점 없이 잔잔한 수면, 투명한 햇빛, 파란 하늘을 머금은 파란 갈릴리 호수 위에서 주시는 주님의 살과 피가 온몸에서 용솟음 치는 것 같은 전율을 느끼며 온 천지에 가득 찬 하나님의 표상을 둘러보았습니다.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에 가려진 뿌연 시야를 통해서 잔잔한 수면 위에 수없이 부서져 반짝이는 태양의 편린들이 눈물을 통해서 더없이 영롱하게 빛을 발하는 오후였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의 가르치심인 팔복과 또 예수님의 기적이었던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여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며 항상 강건함 속에 평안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기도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천히 전병선이었습니다.